자, 오늘도 주가는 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우리는 올라왔기 때문에 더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지금 잉여 자금이 무려 십구조 원, 올 상반기 주주 환원이죠. 배당, 특별배당, 자사주 매입, 지금 너무나도 완벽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이번 주 우리 삼성전자 너무나도 완벽했는데요. 자, 연일 신고가, 특히 금요일에는 기다렸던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무려 십이만 구천삼백 원에 한 주 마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생각이 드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십만 전자만 가도 소원이 없겠다 하던 우리 삼성전자가 어느덧 십삼만 전자가 되어 있죠. 우리는 완벽한 새로운 챕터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자, 미장을 들여다봐도 지금 오 일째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나마 뭐 엔비디아, 뭐 알파벳, 구글 요 정도만 버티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삼성전자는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가 싶을 정도로 독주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가진 본질적인 힘이 무엇인지 좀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봐요. 어, 저는 올해 역시 요 상승을 바라보는 롱스톤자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이유, 이 부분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의 삼성전자는 이렇게 직전의 고점 부근을 무려 세 번의 돌파 시도 끝에 올라온 구간이죠. 자, 이제 요 구간입니다. 앞으로 우리의 분할 매수 구간은 요 구간이 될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변동성이 동반된다고 하더라도 이 밑단에서만큼은 우리에게 강한 지지 구간이 될 수가 있겠다. 여러분들 이러한 디폴트 값 정도는 우리가 정해놓고 지금의 삼성전자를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아마 기존의 보유자분들 혹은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 기다림과 동시에 조금은 조급해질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오늘 싹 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여러분들 지금의 삼성전자는 단순한 테마성 상승이 아니라 실적이 동반된 구조적 변화라는 거, 요거를 먼저 좀 인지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의 삼성전자 주가를 대변하는 이유인데요. 어, 첫 번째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부분 같아요. 자, 바로 삼성전자의 AI 인공지능에 대한 주도권 탈환입니다. 아, 사실 뭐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좀 삼성전자가 많은 비난을 좀 받았었잖아요. 이 고대역폭 메모리 부분에서 하이닉스에게 완벽하게 좀 밀렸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좀 바뀌었다라는 거죠. 백팔십 도가 바뀌었습니다. 지금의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포 업계 최초로 육 세대 양산 체제를 갖추었고, 이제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에 돌입을 합니다. 최근에는 요 엔비디아와의 단독 테스트까지 진행을 했었죠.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의 전략적 핵심 파트너가 요 엔비디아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거예요. 지금 공식적인 수준만 나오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엔비디아는 가장 이상적인 그림으로 이러한 그림을 희망합니다.
엔비디아의 차세대 칩인 베라루빈이죠. 자, 여기에 탑재될 에이치비엠포 칠십 퍼센트를 이제 하이닉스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우리 삼성전자가 공급해주길 원한다는 거예요. 대박이죠? 자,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동시 공급 혹은 물량 우위까지 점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지금 불이 나게 쏟아지고 있는데요. 일월 달을 바라봅니다. 삼성전자의 단기 목표가를 무려 십사만 원에서 최대 십육만 원까지 제시를 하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의 기세를 보았을 때 이것 또한 굉장히 보수적이라고 봅니다. 저는 금요일에 장대 양봉이 대변해줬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개인적으로 저는 이 내용 또한 마음에 좀 와닿았는데요. 제이피모건이 발표한 삼성전자의 컨센서스입니다. 자, 사 분기 실적이 이제 이달 말에 발표가 되잖아요. 어, 나봐야 알겠지만 이십오 년도 영업이익을 구십 조에서 백 조 정도로 예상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더블입니다. 무려 이백 조를 바라보고 있어요. 영업이익을. 자, 그러니까 이번 반도체 슈퍼사이클은 십 분기, 무려 십 분기 이상 지속이 될 것이다. 어, 사이클의 평균 지속기간은 통상 이렇게 칠, 팔 분기였지만 이번 사이클은 역사상 가장 길고 강할 것이다. 예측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얘네들이 말하는 걸로 계산을 해보면 지금은 이 사이클의 주기가 반도 안 지나간 겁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어, 지속되는 이 디램 가격의 상승, 올해 역시 사십 퍼센트 정도 값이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들 지금은 이 디램이 없어서 못 팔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제조사들은 당연히 공급자 우위 구조로 장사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특히나 더더욱더 지금 부각을 나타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삼성전자의 가장 큰 변수가 뭔지 아세요? 오히려 국내, 바로 올해부터 시행될 분리과세입니다. 지금 누가 뭐래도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초입을 맞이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십일 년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같은 시즌이 우리한테는 더 큰 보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주가도 잘 올라, 배당도 분기별로 꼬박꼬박 줘, 심지어 특별 배당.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지금 같은 구간이 삼성전자의 가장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쫄지 마시고요. 어, 물론, 어, 단기 급등에 따른 조정은 좀 언제든 나올 수가 있겠지만 그런 구간일수록 우리는 기회로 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삼성전자의 단기 대응 전략입니다. 자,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담아야 되는 건지 디테일한 단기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이유 막론하고, 어, 최근에 장이 좀 많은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당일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아홉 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딱 그 삼십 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 공략하시려면 요 여덟 시 이십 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일월 일일, 어, 그제 목요일이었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어, 목요일 밤 열 시 십칠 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아침에 일월 이일 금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엘에스티 유라텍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지금은 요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다시 수급을 받고 있는 요 반도체, 그 중에서도 특히 요 장비 쪽을 눈여겨보자. 자, 목요일 밤 이 머스크의 강력한 한마디가 있었죠. 바로 에이다스입니다. 자, 게다가 요 엘에스티 유라텍 같은 경우에는 화요일 시간에서 rebranding에 대한 공시까지 나왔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는 일봉상 오일선 단기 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금요일에 이 봉은 빼고 보셔야 됩니다. 어, 제가 결정적으로 왜 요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냐면 역시나 삼박자가 딱딱딱 들어맞았었기 때문인데요. 어, 첫 번째는 이 수급입니다. 최근에 재상승이 동반된 요 시점 거래량이 다시 실렸었죠. 정배열 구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이렇게 다시 수급이 동반되다 보니까 최근에 수차례 저항을 받고 올라온 이 구간, 여러분들 강한 저항 구간이 돌파가 됐을 땐 반대로 그 저항 구간은 강한 지지 구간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최근에 계속해서 지켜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최소한 이때랑은 다를 것이다라는 걸 우리는 예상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 자, 결정적으로 화요일 시간에서 공시까지 나왔었다. 이거는 우리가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요 한 시간 봉을 보면 최근 이 엘에스티 유라텍만의 좀 특성이 있었는데요. 자, 바로 이렇게 아홉 시만 됐다 하면 꽤나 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현재 구간은 지지와 손절 구간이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좀 시가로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제가 미리미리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엘에스티 유라텍 어제 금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일월 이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여러분들 금요일 개장 시간은 오전 열 시였습니다. 한 시간 늦게 시작을 했죠. 자, 이렇게 오전 열 시, 열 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자, 상한가 바로 직행. 여러분들 시가 띄우지도 않고 상한가 꽉 채워서 도달했습니다. 자, 이렇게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자, 월요일 여러분들 월요일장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어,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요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 어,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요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어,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당연히, 어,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문자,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우리 삼성전자의 공략 포인트입니다. 자, 앞으로 우리의 매수 구간은 요 구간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어, 저는 지금 구간 역시 기다림과 동시에 베팅 구간이라고 봅니다. 아, 기존의 보유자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홀딩하는 게 맞다라고 봐요. 지금 쉼없이 달려오긴 했지만 다음 주 우리는 빅 이벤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디서 지지가 나오는지 얼만큼 흔들릴지 봐야 되거든요. 지금 요 오일선과도 격차가 꽤나 큽니다. 이격도가 굉장히 좀 큽니다. 어, 지금의 삼성전자는 요 오일선과 가까워질수록 좀 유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은 일단은 홀딩을 하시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주에 한해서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신규 진입자분들입니다. 아, 마찬가지로 어디서 지지가 나올지, 얼마큼 흔들릴 수 있는지 최소한 월요일장 정도는 우리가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시드의 삼십 퍼센트. 자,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매수 금액 삼십 퍼센트는 현재 가격에서 담는 겁니다. 저는 빠져도 요 구간까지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지금의 삼성전자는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구조는 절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다리세요. 제가 매일같이 대응 전략 영상에서 공유할 겁니다. 삼십 퍼센트만 지금 가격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요거 이해되시죠? 신규 진입자분들에 한해서입니다. 자, 어제 금요일에 미장은 이렇게 혼조세를 좀 나타냈었는데요. 어, 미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교적 약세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한테는 월요일장이 굉장히 좀 중요한데, 아, 지금 우리 국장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는 또 신고가죠. 무려 사천삼백 포인트입니다. 코스닥도 굉장히 좀 강해진 상태고요. 어, 이게 저는 지금 장의 좀 포인트라고 봐요. 가는 놈들이 여러분들 더 간다라는 것입니다. 어, 지금 씨피아이도 나왔고 밀렸던 각종 지표들 또한 모두 끝이 난 상태라는 거죠. 우리는 여러분들 요거 하나만을 좀 남겨둔 상태입니다. 요 케빈 해싯이 이제 연준 의장이 되기만 하면 되는 건데, 이것만 나오면 우리에게는 이제 일월달 증시를 빠뜨릴 만한 요소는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이 되겠죠. 떨어질 명분이 이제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순간을 어, 반드시 공략해야 되는 거고요. 자, 월요일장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좀 짧게라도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최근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아주 이례적인 급락을 했었는데요. 어, 지금은 반등에 성공을 하긴 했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좀 났었는데요. 약 이십 빌리언, 한국 돈으로 거의 삼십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좀 났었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에는 역시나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희토류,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어, 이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백 퍼센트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또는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백 퍼센트라는 정확한 수치가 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아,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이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서로 간에 좀 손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지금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중국 경제를 뭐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어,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길 원합니다. 과거에는 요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근데 이제는 트럼프가 이렇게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국 안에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요 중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 중국을 소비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요 일 차 무역합의 같은 경우에도, 어, 중국에게 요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뭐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어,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중국이 더 이상 뭐 성장하지 못하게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중국이 이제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어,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협상하는 게 지금 가장 중요했었다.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우리한테는 절반 이상의 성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어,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렸던 건, 어, 분명 맞지만, 그게 지금은 또 이렇게 아무런 문제가 없이 해소가 될 것만 같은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요거를 좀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란스럽겠지만 많이 어지러우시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분명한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무조건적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석주였습니다.